네, 반갑습니다. 주식 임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전반적인 시장 한번 살펴보고 호재가 있는 종목까지 여러분들께 추천해 드릴 거예요. 제가 알려드리는 분석 받으시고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수익 챙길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전에 자, 그 전에 제가 주식임태풍 제 개인 채널에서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 하나 드렸어요. 자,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면서 함께 여러분들께 주목해야 될 종목까지 함께 드렸어요. 지금 열 시간 전이죠. 열 시간 전인데 제가 여러분들께 서남 집중해야 된다라고 서남 관련 호재랑 함께 커뮤니티에 글 올려드렸어요. 이 세대 선제 기술을 가지고 있고 뭐 빌 게이츠랑 일론 머스크가 지금 관심이 있다. 자, 잘 안 보이니까 좀 크게 해드릴게요. 자, 이제 여러분들 잘 보이시나요? 자, 서남 관련해서 뭐 빌 게이츠랑 일론 머스크가 관심이 있고 현재 구리 가격이 폭등했는데 그 폭등한 구리 가격을 대체할 수 있는 신기술을 서남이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구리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전력 손실이 오십 퍼센트가 채 안 됩니다. 효율이 두 배 이상 좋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게 전기차의 배터리 충전 시설에 들어가게 된다면 전기차 효율이 두 배 이상 상승하게 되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서 전기차 시장 완성업체들과 충전 계약 기술이 계속해서 터졌죠. 그래서 오늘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폭등이 나왔죠. 자, 그래서 이런 소식들 제가 미리 접하고 여러분들께 미리 열 시간 전에 추천 종목으로 눈여겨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근데 서남 주가 어떻게 됐어요? 자, 서남 주가 보시면 여러분들 오늘 바로 십삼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모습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열 시간 전에 만약에 서남 매수하셨으면 여러분들 수익 보셨어요. 제가 알려드린 종목들 보고 자율적으로 매매하신 분들은 이렇게 십삼 퍼센트 수익 챙기셨어요. 자, 일단 수익 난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자, 근데 수익 안 났다고 너무 실망할 필요 없어요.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추천 종목 드릴 거니까 추천 종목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되겠죠. 자, 아직까지 추천 종목을 안 받았다. 그거는 바보 똥개다. 자, 오늘도 제가 알려드린 추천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이제 숫자 삼이라고 이렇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삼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계속해서 구독자 일 분 소통 시간 가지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제 영상 보시고 이렇게 감사하다, 수고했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이렇게 많이 댓글 달아주셨어요. 자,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는 분들이 저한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 드릴 수 있는 영상 제작하는 힘이 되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 아시겠죠? 자, 거두절미하고 본론으로 가서 오늘의 추천 종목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큰 상승이 나오는 종목 하이드로 리튬 차트를 보면 여러분들 이렇게 수급이 몰리고 있죠. 항상 여러분들 차트를 보고 매매하셔야지 돈을 번다라는 거예요. 오늘 제가 추천드린 종목도 차트랑 호재를 근거로 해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주식으로 돈 버는 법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반드시 방송 끝까지 보세요. 자, 이렇게 수급이 일 차, 이 차, 삼 차 수급이 나온 다음에 주가 이렇게 폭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자, 근데 이렇게 시장의 수급이 이렇게 크게 들어오는데 주가는 박스권에서 움직이지가 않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요런 종목, 요런 그림의 차트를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셔야 돼요. 자, 또 하나 볼게요. 자, 일 차 수급, 이 차 수급, 삼 차 수급 이후에 이렇게 폭등 나와주고 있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수급이 들어오는데도 주가는 뭐 움직이지도 않고 있죠. 자, 이런 게 뭐냐? 여러분들 수급이 몰려오는 거예요. 시장의 주목을 받아서 수급이 몰려오고 있어서 조만간에 폭등이 나오는 종목들의 차트의 공통점이라는 거예요. 자, 방금 여러분들은 지금 거의 백억짜리 매매 기법을 배운 거예요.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백억짜리 기법 알려드렸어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요. 여러분들 이런 차트 파형이 보이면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 챙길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매매 기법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해당 종목 같은 경우는 만 원 정도였는데 여러분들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사만 팔천 원까지 올라갔어요. 사백 퍼센트나 상승했다. 자, 근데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려면 수급이 이렇게 있어야 되죠. 차트에 흔적을 남긴다. 범위는 차트에 흔적을 남기는 거예요. 상승이라는 범위는 차트에 흔적을 남긴다. 일 차 흔적, 이 차 흔적, 삼 차 흔적, 폭등. 일, 이, 삼. 이 일, 이, 삼 기법만 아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항상 차트를 잘 보셔야 된다. 제가 여러분들 차트 잘 볼 수 있도록 차트 보는 눈 길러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두 개는 또 우연이다. 우연으로 수익이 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있으니까 제가 하나 더 차트 준비했습니다. 자, 세 번째 차트 보시면 양지사입니다. 자, 일 차 수급, 이 차 수급, 삼 차, 사 차 수급 있는 가운데 오 차 수급이 있으니까 주가 폭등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자, 수급이 이렇게 많은데 다 보면 주가는 거의 움직이지 않는다. 근데 수급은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이렇게 있다. 여러분들 결국에 수급이 들어오면 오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실 때 항상 수급을 보셔야 돼요. 뭐 오늘 조금 떨어졌다 빠졌다 뭐 이런 거 보는 거 아니라 여러분들 수급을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다. 자, 해당 종목도 일, 이, 삼 맞게끔 일, 이, 삼, 사 한 다음 주가 폭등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차트만 찾아내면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제가 다 알려드렸어요. 요 차트 기법으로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돈 번다. 자, 이렇게 차트가 나오는 종목들 제가 여러 개 보유하고 있어요. 진짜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 이런 차트가 보이는 종목이 어떤 건지 좀 추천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간단합니다. 자, 여기도 있죠. 이 차트도 지금 일 수급 들어왔죠? 이 수급 들어왔죠? 삼 수급 들어왔죠? 여러분들 일, 이, 삼 안에 안 튀어오르면 사 때 튀어오른다라는 거죠. 자, 이러면 또 주가 상승 나오겠죠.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상승 나올 수밖에 없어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수급이 몰리는 차트를 여러분들이 찾기만 하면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런 종목들 제가 여러 개 가지고 있어요. 자, 이렇게 수급이 몰리는 차트 어떤 종목인지 한번 궁금하다. 나도 받아보고 우리 임부장이 알려준 매매 기법 적용해서 돈 좀 벌어보고 싶다. 일, 이, 삼 나도 이제 할 수 있다 하시는 분 있잖아요. 일, 이, 삼 기법으로 돈 벌고 싶다. 그러니까 요런 차트가 나온 종목 좀 추천해줘라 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숫자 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숫자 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임부장이 일, 이, 삼 적용할 수 있는 이렇게 예쁘게 차트 있는 종목들 뭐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추천드릴게요. 그러면 해당 종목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차트 기법 적용해서 자율적으로 매매하시면 됩니다. 일, 이, 삼만 지키세요. 원칙만 지키면 수익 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아시겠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종목만, 추천 종목만 받아서 매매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진짜 제가 백만 원, 천만 원, 억만 원짜리 매매 기법을 알려드렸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해주셔야겠죠. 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제가 뭐 당일날 호재가 있는 종목도 다 알려드리잖아요. 그러니까 해당 종목도 받아보시면 되고, 이렇게 급등으로 좀 수익 많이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차트 기법 적용해서 제가 알려드린 종목으로 매매하시면 됩니다. 자, 얼마나 예뻐요 여러분들. 차트 보면 다 예뻐요. 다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승이 있죠. 올라갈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거예요. 이런 차트를 띄고 있으면. 자, 여러분들 이런 거 받아보시고 매매하시면 여러분들도 수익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챙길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참여 방법은 간단해요. 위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이제 숫자 삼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뭐 쉽게 쉽게 여러분들도 일, 이, 삼 해가지고 매매하시면 수익 챙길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말간에도 정말 많은 호재가 터진 종목들이 많아요. 그런 종목들 여러분들 발굴하셔가지고 일, 이, 삼 적용하셔야겠죠. 제가 지금 모아놓은 종목만 여러분들 열 개가 넘어요. 열 개가 넘는데 이런 종목들 유튜브에서도 공개하고 이렇게 추천 종목 달라고 하시는 분들께는 또 보내드릴게요. 추천주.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